안녕, 또락이에요. 눈싸대기를 맞으며 즐겁게 출근. 눈도 오고 답답하니 볼일도 볼 겸 산책을 해줬어요. 회사분들이 노티드를 한 번도 안 드셔봤다고 해서 선물로 노티드 줍줍 하나씩 드리고 나도 한 입. 오늘은 내 맘대로 유산소 데이. 근력 운동을 짧게 해주고 유산소 go go. 천국의 계단. 처음에는 정말 타기 싫었는데 타면 탈수록 매력 있는 친구라고 할까? 이것만큼 칼로리 잘 빠지고 땀 잘 나는 운동은 없죠? 그리고 음악 말고 꼭 재미있는 영상 보면서 타는 걸 추천. 나의 최애 런닝머신. 런닝머신은 무조건 음악이에요. 박자를 맞춰서 타면 하루 종일 탈 수 있어요. 그래요. 거짓말이에요. <laughs> 런닝은 천국의 계단 후에 타면 더 신나게 탈 수 있어요. 모래주머니를 빼고 타는 느낌? 마이마운틴? 런닝머신과 천국의 계단의 딱 사이라고 해야 할까? 어떻게 보면 천국이보다 인기가 더 많은 것 같아요. 천국이가 엉덩이 자극이 좋다면 마이마운틴은 허벅지 종아리 부위의 자극이 잘 와요. 사이클! 제가 로드 타는 건 정말 좋아하는데 고정된 자전거는 정말 극혐이라서 패스! 여러분들의 추천 유산소는?